삼성전자가 오랜만에 5일선까지 지금 조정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하락한 이유 두 가지 포인트 하고요. 그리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반등 포인트, 그리고 진짜 매도자리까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엔비디아에서 새로 만든 이 블랙웰을 중국에만 주지 말랬더니 삼성전자도 주지 말랜다라는 얘기예요. 트럼프가 엔비디아에서 새 블랙웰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새 블랙웰이 기술력이 다른 반도체 칩보다는 10년은 앞서간다, 이런 얘기를 해요, 트럼프가. 그러면서 중국에만 유출하지 말라는 미국 정치권 요구에 갑자기 한국과 같은 동맹국에도 수출을 금지하겠다는 듯한 언급을 내놓으면서 국내 반도체 업계도 긴장하는 분위기다. 요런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주가 하락에 또 이유가 됐고, 그 다음에 요 OLED, 미국 OLED 특허 소송에서 지금 삼성전자 보고 미국 배심원단이 1억 9천만 달러를 배상하라, 요러한 평결이 내려오면서 단기적인 이슈가 됐다 이거예요. 그런데 요것은요, 단기적인 이슈인 거고요. 어쨌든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때가 됐어요. 그래서 마침 요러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트럼프 얘기도 나오고 뭐 OLED 특허 침해에 대한 배상금 지급 얘기도 나오니까 요것을 명분 삼아서 주가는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이런 부분이 다 어떻게 해요? 단기적인 부분에 들어간다 이거예요. 트럼프가 독단적으로 주지 말라 그런다고 안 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는 항상 액션을 잘 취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왔지만은, 자, 이런 것은 주가가 일단 단기적인 조정을 받기 위한 명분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반등의 포인트가 어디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동안 삼성전자 많이 올랐어요. 처음에 얘기했던 11만 원대까지 진짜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만 하더라도 11만 3,400원이 이 삼성전자의 일단 최고가예요. 드디어 이제 11만 원도 돌파를 했었어요. 그런데 차익 실현 물량이 이제 나온다 이거예요. 어느 정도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서 요것을 좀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반등을 주죠. 이렇게 계속 외국인이 매집하면서 끌어올렸는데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반등도 안 주고 그냥 뚝뚝뚝뚝뚝뚝 다시 이렇게 떨어지겠어요? 그런 법은 세상에 없어요. 그렇죠. 어저께까지 좋았던 주식이 내일부터 정말 회사가 안 좋아지면서 떨어지겠습니까? 그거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차례 이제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바로 여기 21선, 다음 반등 포인트는 21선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동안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갔던 게 거의 5일선을 타면서 올라갔어요. 그렇죠. 5일선이 여기 보시는 요 연두색 선이에요. 요거 타고 가다가 한 번씩 살짝 살짝 눌릴 때에 11선, 요 아래에 있는 선이 요 파란색 선이 11선이에요. 어쨌든 11선하고 21선하고 그렇게 간격에 이격 없이 같이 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이 5일선이냐 11선이냐 그건 것은 의미가 별로 없고 이 우상향하는 추세가 계속해서 따라가느냐. 그런데 한번 조정이 나올 때가 됐다고 그랬어요. 언젠간 조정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조정이 나왔다가 이제 다시 21선에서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반등이 나왔을 때 고점이었던 11만 3,400원을 돌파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거예요. 일단 계속 떨어질 리는 없어요. 떨어지면은 반등이 나오는데 최고가였던 11만 3,400원을 돌파를 해주면은 그 다음에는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12만 원, 13만 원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가 있는 거고, 11만 3,400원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또 살포시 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조정이라 그래가지고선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기간 조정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기간 조정을 10만 원대 위에서만 조정을 보이게 되면은 다시 한번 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계속해서 남아있는 것이다. 그러면 진짜 매도 타점은 어디냐? 제가 지금부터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고가는요, 지난 2021년 1월 달에 삼성전자가 96,800원이라는 최고 신기록을 세웠을 때의 고가입니다. 이 고가에서 보면은 그동안 잘 오지 않던 이 위에 빨간색 선이 있어요. 요 빨간색 선. 그쵸? 요 빨간색 선을 딱 찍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조정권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단기 조정 이후에 반등이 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때는 계속 반등이 안 나오다 결국 나중에 5만원권까지 떨어지긴 했어요. 그런데 물론 이렇게까지 떨어질 리는 지금 없겠지만 단기적인 고점을 딱 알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요 선을 한번 차트에다가 설치를 해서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선이 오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잘 안 와요. 그런데 한번 오면은 그만큼 많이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이때도 그랬고요. 그 사이에 몇 번씩 반등은 줬지만 이 빨간 선까지 온 적은 거의 없다가 최근에 이제 이 빨간 선에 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요. 이때 처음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10만 원 간다고 얘기가 나왔을 때 9만 원까지 갔을 때 한번 이렇게 봐요. 요렇게 딱 찍죠. 찍고 나가지고 그 다음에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오다가 한참 횡보하다가 다시 또 올라갔어요. 그렇죠? 이런 것처럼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니까 여기서 뭐 꼭 매도를 해라 그런 것보다도 이런 자리가 단기적으로는 한번 많이 올라갔구나, 많이 급등을 했구나 라는 자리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갔는데 지금 음봉으로 이렇게 내렸지만 그래도 요 위에 이 짱짱하게 요 빨간색 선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다음번에 조정 이후에 반등이 나왔을 때에 이 빨간색 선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아, 여기가 일단 단기적으로 또 고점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또는 이 근처까지 오게 되면은 아, 많이 올랐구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고점이 어딘가를 가늠할 수 있는 바로 이러한 선이 일봉 매도 타점입니다. 자, 요 일봉 매도 타점은 자, 아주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제가 정말 초보자도 아주 쉽게 설치할 수 있도록 요 자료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심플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요 매도 타점이니까 요거 한번 설치를 해서 여러분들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 특히 또 최근에 사가지고 아이고 내가 여기 괜히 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요 일봉 매도 타점 한번 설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요 아주 간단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에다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문자에다가 삼성전자, 삼성전자니까 삼성전자라고만 문자에 적어가지고 보내주셔도 빠르게 요 일봉 매도 타점 설정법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삼성전자 어디서 팔아야 될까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저는 5년 전에도 그랬고 에코프로 할 때도 그랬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요 일봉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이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직접 설치를 한번 해놓고 보시고, 특히 삼성전자 같이 무거운 종목들, 요런 종목들도 요 일봉 매도 타점이 꽤 잘 맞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요 자료 100% 무료입니다. 그냥 받아가시면 돼요. 삼성전자 구독자분들이니까 요거를 꼭 필요하실 것 같아서 제가 드리는 겁니다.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꼭 받아서 한번 설치해서 삼성전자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 차트를 봅니다. 주봉 차트. 제가 주봉 차트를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거 보세요. 이제 이 이격이 지난주까지 종가가 여기서 형성됐고 이제 월요일 날 그리고 오늘 이제 화요일이 되면서 이번 주가 시작이 됐죠. 시작이 되면서 요 봐봐요. 요 5주 이평선이요. 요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요게 지금 쭉 짱짱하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요게 이제 꺾인다든지 아니면 이것을 음봉으로 이렇게 깬다든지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일단 단기 추세는 이탈이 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가격을 한번 봐봐요. 가격을 보면은 여기 요 끝자리 여기 보이죠? 여기가 얼마예요? 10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요 5주 이평선이 다음 주가 되면은 10만 원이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는 10만 원을 깨면 안 되겠네요. 10만 원이 깨지면 요 5주 이평선이 깨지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슬슬 5주 이평선을 깨나 안 깨나, 즉 가격권으로 치면은 10만 원을 이탈하느냐 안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추세가 꺾이느냐 안 꺾이느냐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하락 이슈가 있었지만은 다 단기적인 것이다. 조만간 또 반등이 나온다. 그 반등자리에서는 요 일봉 매도 타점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